애플워치의 숨겨진 기능, 팽이 돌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티테크 유튜버 티노입니다. 오늘은 국내정발 애플워치 SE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이십구일자로 애플워치 에스이와 애플워치 식스가 한국에 출시를 했는데요. 저도 식스와 SE 둘 중에 고민하다가 에스이가 더 인기가 많을 것 같아서 에스이로 구매를 했어요. 처음에 공홈에서 사전 예약이 열렸는데 구매하려고 보니까 시월 육일부터 배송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주변 프리스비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부터 간단하게 언박싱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보면 특이한 점은 없고 엄청 심플합니다. 애플워치 쓰리와 애플워치 파이브를 써본 사람으로서 박스가 점점 얇아지는 것 같아요. 원래는 이것보다 두 배는 더 두꺼웠는데 얇아지는 것 같습니다. 언박싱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 맛에 새 거를 사는 것 같습니다. 애플워치 로고 이렇게 있고, 와, 진짜 포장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본체가 있고 스트랩이 하나 있습니다. 네, 일단 스트랩부터 뜯어볼게요. 참고로 공홈에서 사면 스트랩을 골라서 살 수 있는데 저는 오프라인에서 샀기 때문에 오프라인은 그냥 스포츠밴드랑 나이키 에디션 그것밖에 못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거는 스포츠밴드로 왔습니다. 자, 스포츠밴드도 이렇게 깔끔하게 왔고요. 친절하게 끼우는 방법도 설명을 해주네요. 자, 이건 됐고, 자, 이제 우리는 본체를 볼 겁니다. 설명서가 이렇게 있는데 애플 스티커는 애플워치는 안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케이블이 하나 있어요. 근데 이번에 참고로 전원 어댑터를 뺐어요. 환경 보호를 위해서 뺀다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애플워치 같은 경우에는 오 와트 정도만 되면 충전이 되니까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케이블 딱 하나만 있습니다. 자, 본체를 보면 오, 본체가 정말 매우 작고 아담해요. 제가 뜯으면서 느낀 건데 애플워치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런 종이가 아니라 고급 천으로 되어 있었던 기억이 나는데 얘는 아무래도 SE 시리즈다 보니까 종이로 해놓은 것 같아요.
먼저 애플워치 파이브랑 잠시 비교를 해볼게요. 얘는 에스이고 얘는 파이브인데 외형적으로는 거의 비슷하게 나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애플워치 SE face가 쓰리가 아닌 사오육과 똑같은 face를 유지해서 나왔기 때문에 사오육에서 쓰던 시계줄이 에스이와도 호환이 가능합니다. 외형적으로 봤을 때 에스이와 식스의 유일한 차이점은 후면 센서 부분인데 SE 쪽을 봤을 때 은색 테두리가 없는 게 특징입니다. 화면을 켜서 마저 설명을 해보면 기존에는 애플워치 쓰리와 애플워치 파이브 이렇게 팔았는데 주변에서 애플워치 식스를 살지 파이브를 살지 고민하는 사람들이 좀 있었는데요. 그 고민을 중간으로 모아놓은 제품이 바로 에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오육 시리즈 기능들을 짬뽕시켜 나왔기 때문에 시리즈 파이브와 비교해봐도 에이오디를 제외하고는 거의 큰 차이를 못 느낄 만큼 매우 가성비 있게 나와서 이번에 나온 애플워치 시리즈는 식스보다 에스이가 매우 인기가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화면이 이렇게 켜졌는데 한번 설정을 해봅시다. 애플워치와 아이폰을 이렇게 가까이 대면 팝업창이 뜨는데요. 어, 여기서 계속을 누릅시다. 참고로 이번에 업데이트로 인해서 원래는 애플워치를 사용하려면 무조건 아이폰이 있어야 되지만 가족 중에 한 명이라도 아이폰을 가지고 있으면 가족 아이폰을 이용해서 애플워치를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저는 본인용으로 설정을 해볼게요. 애플워치 같은 경우에는 초기 설정이 좀 길어가지고 삼십 분 넘게 걸려서 설정을 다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화면이 켜졌는데 마저 살펴봅시다. 디스플레이부터 보면 디스플레이는 애플워치 식스랑 동일한 패널이 들어갔기 때문에 스마트폰보다 더 밝은 최대 밝기 천 니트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야외 시인성 걱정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아쉬운 점은 에이오디가 없습니다. 애플이 이 가격대에 에이오디를 넣는다는 자체가 이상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굳이 아쉬운 점을 꼽자면 에이오디가 없는 게 아쉬워요. 시계 face는 기존 워치에 있는 것처럼 꾸밀 수 있고 이쁜 face가 많은 것 같아요. 스마트폰을 통해 바꿀 수도 있는데 애플워치 앱에 들어가서 face 갤러리에 들어갑시다. 여기서 많은 배경화면을 고를 수 있는데요. 마음에 드는 것으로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이건 라떼이긴 한데 제가 애플워치 쓰리를 살 때만 해도 face가 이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정확히 한 두 배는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워치 앱을 잠시 살펴보면 진짜로 에스이가 가성비라고 느껴지는 게 애플워치 식스에 들어간 기능, 산소 포화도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들어갔습니다. 예를 들어 소음 측정이라던가 나침반도 있고 워치 포부터 들어갔던 넘어짐 감지 시스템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옆에 크라운도 haptic 엔진이 들어가서 매우 기분 좋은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칩셋도 보면 애플워치 파이브와 동일한 dual core 에스 파이브 칩셋과 더블유 쓰리 무선 칩셋이 들어갔습니다. 식스에는 들어갔던 유원 칩은 안 들어가서 급 나누기를 여기서 살짝 한 것 같아요. 실제로 보면 그렇게 lag이 있거나 버벅댄다는 느낌은 없고 부드럽게 잘 작동을 합니다.
네, 이렇게 국내정발 애플워치 SE 언박싱 소개를 한번 해봤는데 기존의 애플워치 시리즈들은 사십사 밀리미터 기준 오십칠만 원이나 하기 때문에 살짝 부담스러워서 사기가 좀 애매했지만 애플이 이번에 좀 더 많은 사용자를 확보하기 위해 보급형 워치를 내놨는데 보급형은 뭔가 빠진 느낌이 들지만 애플워치 SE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에이오디를 제외하고는 큰 차이를 못 느낄 것 같습니다. 혹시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